안녕하세요. 인덕원 삼천사복지재단에서 책임 운영하는 대조노인복지관입니다.
우리 복지관에서는 구월 사일 은평구립도서관과 함께하는 그림책으로 쓰는 이야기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습니다.
그림책으로 쓰는 이야기란 그림책을 함께 읽으며 어린 시절의 기억과 삶의 이야기를 떠올리고 각 차시별 주제에 맞춘 글쓰기를 통해 자신의 생각과 경험을 자연스럽게 표현하며 서로 나누는 독서 모임 프로그램입니다.
나의 가족에 대해 이 분간 스피치하는 시간을 가지고
나의 가족을 주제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.
오늘은 방귀쟁이 며느리라는 그림책을 함께 읽어보고
그림책 내용을 읽고 느낀 소감을 이야기 나눴습니다.
오늘 다룰 네 가지 주제를 알아보았는데요.
어르신들께서 주제에 따라 글을 써보신 후
작성한 글을 서로 공유하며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.
마지막으로 오늘 프로그램에 대한 소감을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
그림책으로 쓰는 이야기 프로그램은 팔월부터 구월까지 매주 목요일 오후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 총 오 회기에 걸쳐 진행되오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.
건강한 노후 생활을 지원하는 대조노인복지관이었습니다.